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무료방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입니다. 부방, 신일전자, 메디톡스입니다. 자, 부방은 요새 잘 나가는 한동훈 장관 관련주죠. 자, 각도 이렇게 이렇게 뽑고 이제 보니까 정치 하시겠어요, 그죠? 총선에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자, 그러면서 관련주로 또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과열 종목이라 이제 호가 단위 거래가 될 건데, 자, 추가 상승이 열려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3,915원, 제가 리턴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아마 그 영상 보시고 뭐 화요일 날 매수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자, 그리고 홀딩 하시면 되죠. 지금은 그때 따신 분들은 뭐 지금 또 사도 돼요. 그거는 이제 과열 종목 끝나고 한번 눌림 보고 매수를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리스크가 없어요. 한동훈 장관 관련주는. 왜냐하면 취소할 확률도 적고, 그리고 나오면 상당히 인기가 있기 때문에 당선 확률이 높아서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1차 목표가는 뭐 당연히 이전 고가 4,800원이에요. 4,800원 라인 주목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정치 테마주들이 얼마나 요새 다시 예전처럼 활발해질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4,800원 박스가 얘가 상당히 오래됐어요. 자, 횟수로 보면 자, 2017년부터 4,800원 돌파를 못했잖아요. 그래서 이거 돌파하려면 연도에 대한 그런 저항도 있습니다. 근데 재료가 워낙 강력하면 일단 뚫고 그 다음에 조정 나와서 지지 확인하고 다시 갈 확률도 높아요. 그래서 이거 잘하면, 뭐 잘 올라가면 뭐 7,000원까지도, 그러니까 월봉 요 저항 있죠. 7,000원까지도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자, 근데 대선주들, 그 정치인 관련주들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그렇게 눈에 보이는 듯이 쉽게 가진 않아요. 상당히 많이 흔든다는 거 보셔야 되겠습니다. 부방은 제가 장중에도 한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요거는 자주 아마 거론될 겁니다. 앞으로 제가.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일단은 이전 고가 체크 4,800원 돌파, 그거 확인하시면 돼요. 돌파하면 7,000원까지도. 근데 도중도중 분할한 매도하는 방법이 가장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신일전자인데 날씨 막 이제 쌀쌀해지고 그러면서 날씨에 대한 슈팅들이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차가운 날씨에. 자, 여름에도 뭐 선풍기로 뜨고, 겨울에는 온풍기로 뜨고, 뭐 계절 관련주라겠죠. 난방가전들이 요새 갑자기들 많이 찾죠. 왜냐면 갑자기 추워졌으니까. 그리고 올해 은근히 또 춥다 그러는데 뭐 내일부터 또 주말에 강추위가 있어서 내일 같은 날 한번 툭 튈 수도 있죠. 그렇게 관심을 보시면 되는데, 자, 얘도 이거예요. 이렇게, 그죠? 수렴형이죠. 그리고 올해 특별히 뭐 두각을 나타내진 못했어요. 그리고 8월부터 사실 여름이 시작되잖아요. 그러면 보통 이제 6월부터 막 뜨기 시작하는데 이게 안 좋죠. 이게 가던 추세에서 오히려 시장 폭락과 함께 여름 관련주들은 올해 힘 하나도 못 썼습니다. 다 떨어졌죠. 그리고 단기 추세 전환하면서 올라오는 과정이에요. 얘는 추세형으로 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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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일 가능성은 높아요. 근데 또 마찬가지입니다. 딱 제일 추워 한겨울 1월 이렇게 되면 또 끝나요. 계절 특성은 끝난다는 거 그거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신일전자가 여름엔 오르고 겨울 뭐 봄 가을에 떨어졌다 꼭 그런 건 아니에요. 그 패턴이. 그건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목표가는 여기 2,000원, 저항이 2,000원입니다. 지금 중요한 저항은 2,000원 저항이고요. 2,000원 돌파 실패하면 뭐 당연히 매도하는 건 할 수밖에 없죠. 근데 시장 상황하고 지금 계절 중간을 딱 볼 때는 2,000원은 충분히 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2,100원 그 다음 라인이고 그 다음에 2,250원 정도거든요. 뭐 시장이 어느 정도 안정되면 2,250원 가는 거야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아요. 일단은 2,000원 대응하시고 2,100원 저항까지 일단은 보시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메디톡스인데, 자, 메디톡스는 이제 굉장히 좀 정상화가 됐죠. 최근에 또 지난주에 기사 좀 나왔죠. 식약처 톡신 허가 취소 처분 위법. 그래서 메디톡스가 1심에서 승소를 했어요. 2심도 승소로 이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래서 일단은 뭔가 어쨌든 보톡스 판매 중지 처분은 부당하다고 법원이 판결을 내린 거예요. 1심에서. 이런 게 이제 날개를 달 수는 있겠죠. 자, 이제 뭐 보톡스 시장도 상당히 크고, 메디톡스가 사실 어떻게 보면 원조인데, 자, 올해 실적이 작년만큼은 못합니다. 그래도 꾸준한 그런 힘을 가지고 있어요. 메디톡스도. 자, 저는 이 종목이 한 40만 원 정도 가도 그렇게 아까운 종목은 아니라고 봐요. 포지션상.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돼 있죠. 자, 1월, 2월에 올라오고 계속 잘 버티고 있었어요. 그리고 9월에 고점 찍고 지금 내려오는 걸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자, 9월에 가던 과정이었죠. 가던 과정이었는데 억지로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나온 바는 있죠. 그죠? 그렇다는 건 얘도 왜 그런 거 있잖아요. 9월장의 특징이 뭐가 있었냐면 8월 중순부터 시장이 다시 꺾이기 시작하는데 9월장의 특징은 그거 있잖아요. 이거 왜 이렇게 내리지 오늘? 그런 종목들은 뭐냐면 잘 가던 종목들이 푹 다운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 돈이 그래서 억지로 반도체로 갔죠. 근데 그렇다고 반도체가 불을 뿜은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도 고 희생의 가능성이 높아요. 그때 희생에. 자, 그렇다면 뭐냐면 여기를 다시 노릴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30만 원 정도를 목표로 보세요. 일단 자, 저 30만 원 정도를 목표로 보시고 뭐 그 더 큰 그림은 조금, 예, 아직은 조금 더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보톡스 쪽에서는. 그리고 일단 중요한 저항 넘어야 될 때가 25만 원이에요. 25만 원. 여기 꺾임점이거든. 이 자리. 예. 되돌림이 제대로 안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25만 원 되돌림은 나올 확률은 99%라고 봐야 돼요. 예. 이 회사가 특별히 사고치지 않는 한. 그래서 25만 원 일단 대응하시고 그 다음에 20만 원 돌파하면 30만 원 돌파 여부 여기까지 일단 타진하시면 예, 뭐 이렇게 후회 없는 매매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무료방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이었습니다. 부방 신일전자 메디톡스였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안내해드리면 이제 무료방 구독자 리퀘스트 신청하는 방법이 좀 달라졌어요. 자, 이렇게 그림으로 하나 보여드리면 이렇게 채널이 있죠. 예, 채널 가시면 제 채널에 뭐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커뮤니티란이 있잖아요. 여기 클릭하시면 돼요. 그럼 커뮤니티란을 클릭하시면 네, 이렇게 실제로 해보겠습니다. 클릭하시고 자, 여기 보시면 채널에 커뮤니티가 있잖아요. 여기. 그래서 그러면 구독자 이렇게 해서 신청 란이 있습니다. 커뮤니티 여기다 댓글로 이렇게 신청해 주시면 제가 차례대로 뭐 선정해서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방 구독자 리퀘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